자, 바울은 디도가 교회를 직접 이끌어가기보다는요, 성도들 안에서 리더십을 성장시켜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하는 자를 찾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못하는 사람일수록요, 대부분 자기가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우리 회사에 진짜 재봉 기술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을 우리는 그분을 공장장으로 안 보내려고 했거든요. 자기가 계속 가가지고 공장장으로 가겠대. 그래서 뭐 보내놨더니 공장이 안 돌아가는 거야. 자기가 열심히 자기 혼자서 <laughs> 재봉 기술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그 공장에 그 사람을 왜 보냈겠습니까? 공장에 이 생산품이 물 흐르듯이, 맞죠? 쫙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리더로, 그러니까 그 사람이 거기에 왜 갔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 맡겨준 사람의 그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공장장은요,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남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cheer up을 해주고 독려해주고 문제가 있으면 거기를 뚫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다른 거 안 보고 자기가 열심히 재봉 돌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가서 봤더니 남들이 내처럼 일 안 한다고 막 뭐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야, 교회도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세우는 게 중요한 것이지 자기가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고 자기가 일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을 세우는 데 곳곳에 이렇게 사도 바울도 보십시오. 곳곳에 디도 세우고 디모데 세우고, 오늘 저기 여러분 목회서신 외에도 사도행전에 보면요, 동역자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세웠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 바쁜 중에도 사람을 세워야 되는 겁니다. 사람을. 예수님의 사역은 12제자 세운 거예요. 다예요. 그 12명이 전 세계를 복음으로 다 초토화시켰다는 거죠. 네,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에 의해서 변화된 지도자만이 그리스도가 가진 그 변화의 능력을요, 보여주고 가르칠 수 있다는 거죠. 자기가 먼저 체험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체험된 걸 가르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변화가 전염병처럼 이렇게 막 번집니다. 이와 더불어 이제 성경의 가르침에 대한 확고한 믿음은요, 크레타인들의 거침없는 그 성향을 그리스도에 대한 뜨거운 열심으로 바꿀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참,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했다시피 하나님은 사람을 딱 그 선택할 때 함부로 사람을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모세도 그렇고요. 사도 바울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어떤 열심이 있었느냐? 정말 사도 바울이 그 다메섹에 예수 믿는 예수쟁이들을 때려잡으러 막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정말 예수님 막 몰라서 그리 간 거거든. 그 사람은 무슨 열심이 있었느냐? 비느하스의 열심이 있었다는 거죠. 저 이교도들, 저 예수쟁이들, 내가 비느하스의 마음으로, 비느하스가 누굽니까? 그 민수기에 나오잖아요. 창으로 그 꿰뚫어가지고 그 이방 신전에서 이방 나쁜 그 음행하는 그 짓거리를 갖다가 하기 위해서 그 비느하스의 심정으로 올라간, 그게 사도 바울이 그 심정으로 그 예수쟁이들을 때려잡으러 올라가는 마음이었대요. 근데 그것만 딱 뭘로? 복음으로 바꿔주면 이 사람이 어떻게 되겠다? 똑같은 열심으로 전 세계를 하겠다라는 사람이에요. 그게 목적만 잘못됐다는 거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동기와 그 열심은요, 놀라운 거라는 거죠. 그 똑같은 거죠. 크레타도 그렇다는 거죠. 얘들이 가지고 있는 그 뜨거운 열정, 막 그 열심, 막 거짓말도 얼마나 이 사람들이 그런 것들도 다 바꿔주면 이 열심이 하나님 나라의 큰 무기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확신을 가진 거죠. 그 기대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이 디도가 여기서 척박하지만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리더는 뭘 봐야 된다? 미래를 봐야 되는 거죠. 저 사람이 바뀌고 나서 아, 이렇게 될 것이다. 이 섬이 어떻게 될 것이다. 그걸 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 대안학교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아이들의 모습을 봐가지고는 안 돼. 그 아이들이 어떻게 되어질 그 끝그림을 봐야 해요. 끝그림을. 그러면 그 퍼즐들이 맞춰져 가지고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를 보면요. 그러면 지금의 아픔, 힘든 어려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겁니다. 그거 없으면 못 버텨냅니다. 제가 주일학교 하면서 제가 제일 실족했던 게 그거예요. 이거 도저히 인간이 이거 바뀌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이 친구. 근데 나중에 20년 지나서 내가 찾아왔는데 너무 놀랍게 변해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가 하나님 앞에 한두 번 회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내가 만들어 간다는 게 웃긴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예, 그걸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고 나는 잠시 거쳐가는 그 대리인인 거예요. 잠시. 내가 뭘 다 만들겠다고 하는 것도 웃긴 거고 하나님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제 삶도 내 삶도 내가 다 컨트롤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거 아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이제 뭐 하나님 앞에 지금 막 다룸을 당하는데요. 지금 뭐 한두 개가 아닌데 지금 자 또 다루어 가는 거예요. 또 다루어 간다는 말은 뭡니까? 넥스트 스테이지가 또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린, 어제도 막 우리 집 사람이 막 <laughs> 진짜 호흡이 곤란해가지고 119 실려가고 막 저는 막 아파 <laughs> 지금 독감이 며칠째 누워 있고 그 또 집사람 데리러 또 밤 또 늦게 또 가는 길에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 그게 여기까지 하나님 나를 뭐 이렇게 뭐 허락해 주시는 거는 감당할 만하니까 또 주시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어려움들이 많지만은요, 그만한 또 하나님이 나를 어쩌자고 여기까지 또 이렇게 테스트를 또 해주시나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요. 한편으로는 아픔도 있지만은요, 한편으로는 오히려 이게 참 감사하다. 내가 무엇이간데 <laughs> 나를 이런 것까지 참 나를 어떻게 생각해 주시나 생각하면 참 감격에 어떤 눈물이 날 때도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디도서의 구조입니다. 1장 <clears throat> 1장은 리더의 자격입니다. 장로와 감독. 2장은요, 교회 안에 다양한 그룹. 예. 그리고 3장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자, 이 내용들이 이제 갖춰져 있습니다. 1장에는요, 이 서신을 쓰는 목적을 밝히고 있는데 남은 일을 정리하고 각 성에 장로들을 세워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얘기는 뭐가 나오는 게 딱 맞을까요? 예, 장로의 자격이 나오는 게 맞는 거죠. 장로를 세워라 했으면 장로를 이렇게 이제 자격이 이제 나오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어떤 사람을 장로로 세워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에 세우는 자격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첫 번째는 아까 읽었기 때문에 안 읽겠습니다. 이제 뭐 쭉 읽어보니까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가정을 포커싱을 두고 있죠. 맞죠? 가정. 한 아내의 남편, 그리고 불순종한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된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는요, 이렇게 딱 성경책 딱 크고 할렐루야 하면서 이렇게 목소리 깔면서 이렇게 <laughs> 성도님들한테 아주 거룩한 사람으로 보여지는데, 이 사람이 무장해제되는 공간은 어딜까요? 집에 가면 무장해제가 되거든요. 그 사람의 본연의 모습이 딱 나옵니다. 저도 그렇고요. <laughs> 그러면 집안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집안에 있는 자녀, 집안에 있는 모든 그 상황들을 보면요, 그 모든 것들이 열매입니다. 열매. 그 사람의 순수하게 속일 수 없는 거예요. 열매, 열매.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다 보고 사람을 세우라는 거죠. 특별히 가정을 포커싱을 합니다. 그래서 구역 예배 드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꼭 집을 방문합니다. 실제로 집을 방문하면 여러 사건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집에 가보면요, 냄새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만 냄새 못 맡고 기도하시는 영적인 분들은 가면 무슨 냄새 안 나냐고 <laughs> 그런 사람이 있대도요. 무슨 냄새가 나요? <laughs> 그 사람들만 몰라. 그런 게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가보면 압니다. 예, 그 영적인 집안에 들어오면 딱 영적인 기운들이 있어요. 밝고 그런 집이 있고요. 불은 켜져 있는데 조명은 좋은데 영적인 어두운 그런 집도 있고 그래요. 그 분위기들이 있어요. 그 가정은요, 기도가 쌓여 있고 또 어떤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절에 보면요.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시작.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예, 제 고집대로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예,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지 않는 사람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해야 할 일이 뭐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했는데 쭉 이런 부분들을 쓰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해야 할 일은 또 뭐냐? 이 감독으로서 해야 할 일이 뭐냐? 시작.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예, 이렇게 딱 나오죠. 9절에는요. 시작. 믿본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게 이제 감독의 자격입니다. 여러분, 감독과 장로는 거의 뭐 똑같다고 이렇게 명칭만 바뀌었다 뿐이지 같은 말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저도 뭐 여러 자료를 봤는데 뭐 그렇게 비슷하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1장은 리더의 자격을 딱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장에는요, 다양한 그룹들이 나옵니다. 이제 뭐 이게 늙은 뭐 이게 시니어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젊은 여자, 젊은 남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는데요. 그런 사람들을 이제 목회자로서 이 다양한 그룹의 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네가 어떻게 그 사람들을 대할 것인지에 대한 목회자에게 권면하는 그 이야기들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절에 가보면 늙은 여자, 이 사람들이 좀 여기 시험 들 수도 있는데 <laughs> 늙은 여자, 시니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권사님 뭐 이렇게 나이 드신 어르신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연세 드신 분들. 자, 6절에 가보면요, 이제 젊은 남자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는 뭘로 구분됐나요? 남녀로 성별로 구분하고요. 또 나이로 구분하고 되어 있습니다. 남녀, 나이. 예, 나이가 많고 작고 이거에 따라서 네가 어떻게 그 사람들을 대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그룹을 목회자가 어떻게 대할 거냐, 그 목회자로서의 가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3장으로 가보면요, 세상 어떻게 살 것인가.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장 1절 시작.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멘. 예, 교인들이 교회 말고 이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뭐라고요? 선한 일을 행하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1절을 한번 쭉 방금 읽었던 거고요. 사회생활을 어떻게 하라고 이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3장 5절에 이 디도서 전체 중심 구절인 것 같습니다. 자, 이 구절이 상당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clears throat> 디도서 전체에서 키 구절입니다. 핵심 구절입니다. 구원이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그건 앞에서 읽었죠. 이제 앞에서 읽었던 것은 이제 구원의 파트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앞에 말이 중요한 건데, 여기서 핵심은요, 뒤에 말입니다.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예? 그리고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이 장로의 자격과 감독의 자격은요, 반드시 그 사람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 중생의 씻음, 거듭났느냐는 거죠. 이 사람이 정말 거듭났느냐. 여러분, 장로님들 중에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 부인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개중에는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그러니까 이건 거예요. 사람을 세울 때 교회 오래 다녔다고 장로님 세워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돈이 좀 있다고 해가지고 교회에 뭐 돈 해서, 예? 좀 많이 헌금해서 세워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무슨 그 사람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두 개. 예, 중생의 씻음, 거듭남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있어야 돼요. 이 두 개가 있는지를 먼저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세워야 되는 것이죠. 그냥 세우는 게 아닙니다. 아유, 이분 교회 오래 다니셨고 교회를 위해서 많이 헌신하셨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그분이 그러지 않으면 자기가 문제성을 느끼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이래야 되는데 문제성을 느끼지도 않고, 맞죠? 때 되면 다 이렇게 해주니까 이 사람은 평생 가면서 자기 자신을 점검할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죽음 직전에 그게 뭔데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나온대도요. 얼마나 그게 얼마나 충격인지 모릅니다. 그런 것들 보면. 진짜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을 잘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항상 점검해 봐야 되는 건 뭐다고요? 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우리 안에도 먼저 점검해 봐야 되고요. 내가 세워야 될 그 사람도 점검이 돼야 되는 거죠. 저 사람이 정말 구원의 확신, 다시 거듭났는지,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그 사람 안에 있는지 열매로 나옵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안 나오는 게 이상한 거죠. 예, 이게 열매인 거죠. 중생하지 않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지 않고, 예, 그냥 교회 오래 다녔다고 사람 세우면요, 거기서 교회의 비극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사람도 비극이 되고요, 교회도 비극이 되는 거예요.
양쪽 다에게 문제가 됩니다. 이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입니다. 교회 내에 다양한 그룹도 이 중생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 늙은 뭐 여자 뭐 다 지금 동일한 얘기하는 겁니다. 젊은 남자, 젊은 여자 다 동일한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아까 이 3장 5절이 키 구절이라는 거예요. 키 구절. 이 구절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 것이냐도 이게 중심이 돼야 된다. 아직 이게 안 된 사람이 세상에 나오면 세상 사업가 하는 거예요. 세상 일 열심히 하다가 그냥 번아웃 돼가지고 자빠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있어야 된다 해요. 세상에 나가서 선한 일을 하는 사람도 이거 해줘요. 밥만 계속 퍼주고 뭐 저기 뭡니까 그 노숙자들한테 그 일 하다가 번아웃 되고 주님 떠나버린다도요. 그렇게 이게 있어요. 이게 있는 사람이 가서 밖에 나가서 선한 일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심 구절입니다. 이게 기독교인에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 우리 안에 이 믿음이 있는가를 확인해 보고 이 역사가 나한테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봐야 된다. 그래야 교회 리더도 되고 감독도 되고 교회 안에 다양한 그룹도 이 경험을 해야 서로 뭐가 생긴다? 공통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도 말이 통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교회 오래 다녔는데 같이 사역을 해보잖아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대도요. 그게 이 두 가지가 안 된 사람입니다. 사회에서 일하던 걸 그대로 교회 방식으로 와서 교회에서 그 일하는 방식으로 똑같이 일하고 있대도요. 이게 지금 말이 안 통해요. 얘기를 해보면요. 그게 무슨 말인 줄 알 겁니다. 말이 통하고 마음이 같아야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가 되냐? 성령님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